자, 안녕하세요. 6월 5일 클래스 있는 분석의 클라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 잠깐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26.5짜리 여기가 이제 6월 2일이었는데요. 6월 2일이면 제가 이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영상 올렸던가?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거나 그때 당시에 커뮤니티에서 제가 이 자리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여기 화면 잠깐 보시면 이제 6월 2일 날, 네, 아침 한 8시쯤이었나? 이때 당시에 이제 아침에 영상을 좀 찍기가 곤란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커뮤니티에다가만 이제 공유를 했었는데요. 26.7자리, 요 자리에서 일단 5분봉 캔들이 하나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망치형 최상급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한 11시쯤 되니까 이제 이 친구가 어떤 느낌의 캔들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요 자리 만들고 그 다음에 11시쯤 되니까 여기 요 윗부분 위로 올라왔었죠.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는 하락분을 먹어버렸습니다. 자, 이 정도의 흐름이 나오면 얘가 이제 캔들이 좋은 방향 쪽으로 가고 있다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뭐 FVG를 만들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FVG를 터치를 못하고 올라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쭉쭉쭉 이어갔어요. 뭐 바로 이어서 이제 토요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 이렇게, 네, 우리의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토요일하고 일요일 이렇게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별다른 큰 어떤 변화는 없었습니다. 원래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토요일, 일요일이 추가되면서 이 밑에 있는 추세선이 이렇게 조금 연장이 되었다. 뭐 그 정도 느낌. 지금 현재 여전히 윗방향 27.3짜리가 상당히 중요한 저항 자리로 적용 중이고, 요 윗방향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 free pass zone이라고 제가 표시된 이 부분 충분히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예요. 대략 한 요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0.665 정도 밖에 안 되긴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옆에가 여기가 descending으로 떨어진 자리란 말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런 식으로. 자, descending으로 떨어진 자리를 이렇게 추세선, 하방 추세선으로 그어보자면 벌써 이미 벗어난 지 오래예요. 그 다음에 이 descending으로 떨어진 이 자리는 매물대가 조금 많이 적은 상태입니다. 네. 우리가 흔하게 이제 찾아볼 수 있는 매물대는 일단은 여기에 있는 OB bearish line 요 정도, 또는 여기 세 군데인데, 차례차례 1차, 2차, 3차로 뚫어버릴 수 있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자리고, 현재 윗부분에 있는 저항선은 대략 27.3자리 정도. 예. 요거 뚫으면 그냥 바로 직행입니다. 27.5자리는. 물론 이 윗자리에서 FVG가 그 다음에 IPA가 있기 때문에 바로 뭐 맞고 떨어질 수는 있어 보입니다. 뭐 지금 현재 모양도 약간 리딩 모양이죠. 그래가지고 리딩 모양을 조금 이어서 그려보자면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1파, 뭐 2파, 3파 뭐 이런 식으로 4파, 5파 뭐 이렇게 만들어지지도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요거 맞고 좀 이렇게 쑥 떨어질 수 있죠. 예, 잠깐 조정을 줄 수도 있고, 그러면서 여기서 U자형 만들고 요 패턴에서 이제 핸들 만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쭉 올라가는, 네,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뭐 커뮤니티 상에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지만, 이 free pass zone을 침범을 해서 완료를 지으면, 네, 이걸 다 먹어버리면 저는 29K를 또는 30K를 예상을 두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냐면, 제가 예전에 또 공유를 해드린 것 같은데 어디다가 만들어놨더라? 네, 지금 이 친구 저희 이제 공부방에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 주말간에. 일단 harmonic으로만 봤어요. harmonic으로. 일단 너무나 중요한 이 자리가, 이 B자리가 28.3짜리거든요. 여기가 XA에 정확히 0.496짜리, 대략 0.5죠. 이렇게 나왔고, 0.5는 항상 어울리는 것이 배 패턴입니다. 배 패턴 자리가 재밌게도 rejection block의 하단 부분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rejection block이 아니라 이걸 뚫고 올라가서 고점을 침범을 한다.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잡겠죠. 여기가 34K 부분. 재밌게도 이 자리는 여기 옆에 있는 IPA 자리입니다. 쭉 그어보면 정확히 이어져요. 그래서 혹시나 물론 이제 30K에서 꺾일 것으로 가정하고 있고, 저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자리 25, 어디서 들어갔냐? 여기 25.7 구간에서 들어간 롱은 뭐 쭉 올라간다면 30K 구간에서는 거의 털어낼 예정이에요.
그리고 더 올라간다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이만큼 먹는 10% 가까이 먹는 그거를 좀 더 생각을 해볼 예정이고요. 시간은 좀 걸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이 상방 추세선이 지금 그대로 정상적으로 가게 된다면 6월 22일로 가게 되는데 좀 너무 오래 걸리긴 하죠. 이렇게 되면 배 패턴이 맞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흐름이 빨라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6월 22일 전에 30K를 닿는다? 그러면 저는 이 윗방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친구가 또 뭐 이런 식의 좀 그 저글링 패턴을 그리지 않을까. 지금 딱 저글링 패턴 그리기 좋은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기는 X가 너무 과한 것 같고 뭐 이 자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글링 패턴 모양 자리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저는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게 뭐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 자리에서 상당히 크게 꺾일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31K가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저는 숏도 칠 거예요. 예, 지금까지는 숏을 안 쳤거든요. 지금까지는 뭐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가지고 숏을 안 쳤는데 31K를 넘어가면 이제 요 다음부터는 조금 계속 저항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 정도 구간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FVG 뭐 갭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32K 구간쯤에 요 윗부분까지는 좀 쇼치기가 애매모호하지만 이 빨간색 부분 FVG를 넘어가게 되는 이 부분부터는 숏으로 자리를 잡기에 굉장히 적절한 구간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도 보고 있다는 거. 이 D자리가 여기 아니면 요자 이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뭐 제 어떤 참고 사항입니다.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 네. 그러면 지금 자리 30분봉 오늘 영상 시작하자마자 지금 상당히 큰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보면 말하는 도중에 벌써 free pass zone에 들어갔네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이제 흐름은 거의 리딩으로 봐야겠죠. 지금 FVG 채우러 가는 모양새고 이대로 쭉 진행을 하면 여기 descending line만 딱 먹으면 제가 말했던 29K 구간은 금방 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 안에, 이번 주 안에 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얘가 내려오게 돼서 여기 2시간봉 FVG 여기가 26.5 정도 되는데 여기를 또 건들게 된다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laughs> 또 그러면 새로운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 내려오는 게 맞다. 이 회색 구간은 터치를 안 하는 게, 여기 보시면 이 회색 구간은 터치를 해버리면 터치라기보단 하향 돌파를 하게 되면 야, 이건 리딩이 아닌데? <laughs> 이건 또 새로운 걸로 봐야겠는데, 이건 또 횡보 박스네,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어떤 관점을 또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free pass zone이라고는 하지만 일단은 매도세가 상당히 길게 나오고 있네요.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매도세 나오는 거는 거의 발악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얘가 이제 약 음봉으로 바뀐다? 이러면 또 굉장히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뭐 한쪽 방향만 보는, 뭐 지금 뭐 저처럼 한쪽 방향만 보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차근차근 위아래 위아래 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커뮤니티 방은 여기 밑에 입장 코드 나오죠. 입장 코드 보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여러분들의 관점을 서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토론하는 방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신 다음에 즐겁게 얘기 나눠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번 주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이제 뭐 타쿠리 캔들, 돌고래 멤버십 관련해서 잠깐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이제 세 번째 기수 영상 4개가 지금 6월 2일자로 돌고래 멤버십 회원 대상 시청 가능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돌고래 관련해서 멤버십 관련해서 이번에 한 며칠 후에 제가 돌고래 멤버십 관련해 가지고 이벤트 같은 거 한번 할 생각이에요. 지금 교재를 거의 다 만들었는데 이제 그 교재 베이직 레벨을 몇 가지 만들어 놨는데 그 부분을 이제 무료로 혜택을 증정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딨냐, 쭉 얘기를 나눴는데 아이고, 그 다음부터는 안 썼네요. 자, 아무튼 중요한 흐름 나왔으니까 체크하시고요. 얘가 이제 만약에 30분 봉이나 5분 봉으로 이게 거대한 흐름이 음봉으로 바뀌면 상당히 위험하다. 이건 이제 제가 본 관점에서 멀어집니다. 저는 그대로 올라가는 걸 보고 있어요. 그대로 올라가는 거. 제 말이 맞다면 오늘 중으로는 아무리 못해도 27.5는 찍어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중요한 롱 모닝 항상 기대하고 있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커뮤니티 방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여기 밑에 입장 코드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라스였습니다. 네. 롱 가자. 끝.